탐 크루즈하고 잭 니콜슨 영화에서도 배경으로 쓰였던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보트 퍼레이드도 있고. 그러면 저런 수영장 vs 해변, beach. 그러면 캠핑과 자연 이런 거 아닌데 <laughs> 럭셔리 쪽인 건데. 배낭여행과 크루즈 여행? 그건 너무 명백할 것 같은데. 배낭여행을 선택한 사람이 있어? <laughs>
대표님 지금 어디신가요?
여기 지금 브런치 먹으러 왔는데요. 벌써 오전인데 햇살이 이렇게 뜨겁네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데는 이 Newport Beach예요. 사실 정확하게는 도시명은 뉴포트 코스트라는 데인데 여기에 Pelican Hill Resort라는 데가 있습니다. 골프장, 골프 코스도 있고 리조트니까 뭐 여러 가지 다 있는데 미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유럽, 뭐 아시아 여러 관광객들이 많이들 찾아오는 그런 곳이에요. 오늘은 여기 있는 Coliseum이라고 하는 뭐 브런치 레스토랑인데요. 거기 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평소에 Newport Beach에 자주 가시나요?
얼바인 바로 옆이니까 가끔씩 바람 쐬러 나오긴 하는데 분위기가 얼바인하고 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얼바인 그러면 신도시, 이렇게 잘 계획된 개발도시 뭐 이런 느낌이 강한데 반해 Newport Beach는 좀 오래된 old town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거주하는 사람들도 꽤나 오랫동안 여러 세대에 걸쳐서 거주한 분들이 많고요. 뭐 그래서 가끔 바람 쐬러 또 여기 근처에 블루버틀 커피집 있잖아요. 거기 가끔 와서 또 차 한잔 하고, 요 더 가면은 패션 아일랜드라고 하는 또 쇼핑몰이 있어요. 거기도 이제 가끔씩 가족들하고 같이 가곤 합니다. 이제 성지가 될 거예요. 여기가 이제 리조트인데 보시면 여기 풀이 있고 저 바로 뒤에 골프 코스가 있어요. 필드에 나가기만 해도 그냥 refresh 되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바로 뒤에 보면은 지금 조금 안개가 있는데 바다 보이잖아요. 태평양. 야자수. 이것도 팔 년? 그 즈음에 생겼대요. 여기도 그 얼바인 컴퍼니라고 하는 얼바인 city 전체를 개발한 부동산 개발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개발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런 색깔, 그리고 이런 디자인, 이런 톤, 이런 것들이 다 이 얼바인 컴퍼니의 독특한 그런 캐릭터를 보여주고요. 저도 예전에 한번 가족끼리 와가지고 웃으면서 시간 보낸 적이 있는데요. 정말 힐링되는 그런 곳입니다. Breakfast가 끝났고 lunch로 바뀌었는데요. 뭐 lunch도 다양하고 특히 채식 하시는 분들은 vegetarian 그리고 뭐 gluten free 뭐 이런 것들 확인해서 먹으면 되겠죠. 저는 주로 여기 오면 샌드위치, 버거 같은 걸 많이 먹습니다. 분위기 좋잖아요. 로컬 사람들도 많이 오고 또 여러 세계 여러 나라 관광객들 지금 보면 되게 많은데 이렇게 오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분위기도 좋은데 비해 보시다시피 브런치나 이 lunch 메뉴 price가 꽤나 reasonable해요. 그래서 분위기도 나고 가격이 착해.
그래서 여기 종종 오는데 한국 사람들도 많고 또 한국에서 셀럽들 있잖아요. 이런 뭐 연예인들, 그런 분들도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골프장이 대박이죠. 저는 이제는 골프를 안 치는데 예전에 여기서 쳐봤거든요. 바로 여기 태평양 이 해안선 따라서 골프장 코스가 쫙 있으니까 내가 쳐본 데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쪽 그 샌프란시스코 올라갈 때 그 세븐틴 마일이라 그래서 되게 유명한 그 피지에이 골프 코스 페블 비치 있는데 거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만큼 좋고 했습니다.
수영장, 저 수영장 되게 좋아해서 수영장,
그러면 저런 수영장 vs 해변, 비치.
전 수영장이요. 왜냐면 해변은 좀 위험하잖아요.
음, 그러면 그러면 그거 아닌데, 캠핑과 자연 이런 거 아닌데 <laughs> 럭셔리 쪽인 건데.
<laughs> 근데 또 해변도 엄청 좋아해서 자주 가요, 사실은.
어, 그래요.
네.
그러면 뭐가 있을까 또? 배낭여행과 크루즈 여행? 그건 너무 명백할 것 같은데. 배낭여행을 선택한 사람이 있어? <laughs>
근데 약간 젊을 때 한번 배낭여행 가보고 싶어요.
두 개를 선택하는데 배낭여행을 선택한다? 그럴 수도 있구나. 어떻게 생각해요? 본인은?
저는 배낭여행.
배낭여행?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전 크루즈요.
여기는 크루즈. 내가 다행인 점은 우리 집에 애들조차 그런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나는 미안했거든. 내가 그거를 안 좋아한다는 이유로 뭐 이런 캠핑이나 이런 걸 안 하니까 보아하니 얘네도 별로 안 좋아해. <laughs> 다행이야. Oh, that's big, huge. 여기가 바로 앞에 태평양 바닷가잖아요. 그러니까 캘리포니아가 또 해산물로도 유명하죠. 그래서 지금 해산물 이렇게 시키시고 저기 tuna 시키신 분도 있는데 저는 오늘은 치킨 샌드위치입니다. 맛있어 보이죠? 자, 그럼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음, 맛있어. 미국 자체가 오래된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 언제였지? 뉴포트비치도 천팔백 년대 후반인가? 네, 얼바인이라는 데가 그 last name이라 그랬잖아요. 어떤 유명한 그 패밀리인데 그들이 이제 얼바인의 개발을 딱 주도적으로 해왔는데 뉴포트비치도 그런 지역 중에 하나거든요. 천팔백 년대 후반에 도시 개발을 했고 그 뒤로 해변가로서의 그 특수성 있다 보니까 관광지로서 리조트 개발 같은 것들을 많이 한 그런 도시죠. 지금도 여기 보면 다 이런 야자수들 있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캘리포니아 여기 살고 있으니까 그 가치를 모르지만 지금도 보면 여러 나라 말들이 많이 들리잖아요. 전 세계에서 관광객들이 몰려와서 이렇게 휴양지로 보내는 그런 지역인 거죠.
특히 이 Newport Beach는 그러니까 서핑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뭐 일반적이죠. 그래서 한국에서도 서핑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들 찾는 곳으로 알고 있고, 파도도 굉장히 높고 서핑하는데 좋은 환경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낚시도 많이 하고 가족 단위로도 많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여러 영화나 드라마 배경이 되기도 했는데 이게 한국에서도 많이 히트를 쳤나? 굉장히 미국에서는 히트 쳤던 드라마 중에 디 오씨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이천 년대 한 초중반이었었는데 부촌이라고 했잖아요. 그 부촌의 아이들 뭐 십 대 그들의 어떤 생활, 뭐 고민, 뭐 고충, 방황 그런 내용의 드라마였는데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는데 배경이 여기였었고, 리얼리티 쇼 요 지역이 배경이 되기도 하고, 이제 옛날 영화가 됐는데 탐 크루즈하고 잭 니콜슨 그 A Few Good Men이라는 그게 해군이었었나요? 영화에서도 배경으로 쓰였던 그런 지역이기도 했었고, 최근에 그거 있었다. 스타벅스의 씨이오가 새로 이제 스카웃이 됐는데 스타벅스의 본사가 시애틀인데 그 사람 집은 여기 Newport Beach거든요. 근데 출퇴근을 할 수 있게 개인 비행기를 공급해 주기로 했다. 그게 이제 고용계약에 있었다라는 게 미국에서도 큰 뉴스였었고 한국에서도 그게 뉴스가 되지 않았나? 그런 사람들이 여기 많이 살죠.
그러면 대표님 혹시 Newport Beach에서 따로 자주 가시는 데나 즐겨하는 그런 장소가 따로 있나요?
캘리포니아가 사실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도시적인 거를 원하면 아주 도시적인 것도 누릴 수 있고, 또 비치도 누릴 수도 있고, 또 한 시간 거리에 또 스키장도 있고, 놀이공원을 좋아하면 디즈니랜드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기 크리스탈 코브라고 좀 아래로 내려가면 주립공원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해변이 쫙 이어지면서 거기서 이제 뭐 산책할 수도 있고, 주 차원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꽤나 깔끔하고 안전하게 관리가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참여를 해보진 않았는데 여러 지역 축제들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보트 퍼레이드도 있고, 이런 페스티벌 같은 게 역사도 백 년 이상 돼서 지역 주민들한테는 큰 행사로 인정받고 있고 굉장히 장관이고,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영화 관련된 것들도 많다 보니까 필름 페스티벌이 봄에는 있는데 이 헐리우드 영화에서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찾아서 방문하는 그런 지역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면 볼거리들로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지난번에는 그 인앤아웃이라고 하는 굉장히 캐주얼한 프랜차이즈 햄버거 레스토랑을 소개해드렸다면, 오늘은 그보다는 하이엔드급의 펠리칸 힐 리조트를 소개해드리고 또 더불어 Newport Beach라는 지역도 말씀드렸는데요. 소개해드릴 만한 그런 지역들이요. 오렌지 카운티, 뭐 얼바인, Newport Beach 여러 곳들이 되게 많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회 닿을 때마다 식당 또는 뭐 명소 이런 지역에 대한 것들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